식으로 개조를 해서 지금 거기서 쉬고 있어요. 예? 지금 이, 이 지금 이, 이게 아니 세상에 이게 어떻게 요즘 이런 <laughs> 예? 우리 문화 창원시에 예술을 하시는 우리 시립합창단에 이 시설이 이렇게 이래 가지고 되겠어요? 예? 우리 과장님 우리 가보셨어요? 현장 확인해 봤어요? 왜 이렇게 방치를 하고 있어요? 예? 이분들은 아니 <laughs> 이 공연을 하고 예술을 하시는 분들을 떠나서 우리 직원들입니다. 그렇잖아요. 지금 이거 봐요. 이거 천장에 보면 이거 사우실에서 그 천장에 보면 곰팡이가 쓸어가지고 이런 곳에서 쉬고 있습니다. 왜 쉬고 있는 줄 알아요? 그냥 쉬는 게 아니에요. 오후에 오후에 퇴근을 못하게 자, 잡아놓고 있으니 근무 시간이 있다고. 아침 열 시에 출근해서 오후 네 시까지 근무 시간이 있어서 오후 시간에는 개인 연습을 하도록 하는 시간인데 개인 연습장이 우리가 몇 개인 줄 알아요? 우리 지금 아트홀에 그 합창단 있는 애 개인 연습장이 몇 개인 줄 알아요? 우리 과장님 몇 개 있어요? 개인 연습장이. 응?
예, 개인 연습, 연습실은 열한 개가 있습니다.
다섯 개요, 다섯 개. 개인 연습장은 다섯 개 있어요, 다섯 개.
아, 죄송합니다.
예? 그 다섯 개에 우리 합창단 인원이 몇 명이에요?
맞습니다.
예?
예, 팔십구 명 정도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
그럼, 어? 뭐 결혼 있고 팔십 몇 명이 다섯 개 연습장을 사, 사용하기 위해서 오후에, 어? 점심 먹고 나서 오후 한 시부터라고 치자고. 그러면 오후 네 시까지 세 시간 동안 그 팔십 몇 명이 다섯 개 연습장을 쓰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서, 예? 이게 말이 돼요, 이게 지금? 우리 창원시가, 아니, 이게 지금 원래, 이게 말이 됩니까, 국장님? 예?
네, 문화, 네, 문화관광체육국장 이성민입니다. 위원님 질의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굉장히 가슴 아픈 지적이신 것 같고, 제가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현장 방문을 아직 못해, 못하고 그냥 말로만 전해 들었던 것보다도 방금 사진을 보여주시니까 더 열악한 환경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어떻게 개선을 해 나가야 될지 아직 뭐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잡힌 것은 없는데 개- 개선을 해 나가야 되는 부분이라고 인지를 어, 지금 바로 했고요. 개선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전체 연습장이 있어요. 우리 이제 합창단들이 아침에 열 시 출근하면 지자 선생이 전체 연습을 시켜요. 그 공간이 있어. 그 공간이 몇 평 정도 되느냐 하면 팔십 평 정도 돼요. 예? 과장님 맞죠? 한 팔십 평 되죠?
예? 그러니까 팔십 평 되는 공간이에요. 거기에 팔십 몇 명이 거의 구십 명 정도 되시는 분들이 거기서 연습을 해요. 오전 연습을 해. 한 두 시간을. 합창이 어떤 건지 알죠? 호흡을 들이쉬고 내뱉고 이거를 끊임없이 하는 게 합창이에요. 이분들이 그 좁은 공간에서 인당 한 평도 안 되는 그 공간에서 두 시간을 연습을 해. 더군다나 거기가 어떤 곳이냐면 아예 밀폐된 공간입니다. 창문 하나 없는 밀폐된 공간이에요. 예? 거기에다가 그 지하라, 그 당시에 삼일오 문화회관을 지을 때에 공사를 어떻게 했는지 정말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지하에는 물이 철철 지금 물을 잡지는 못해서 지하수가 녹고 있어요. 그러니까 습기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 많은 습기에 곰팡이들이 서식하는 그곳에서, 그 장소에서 두 시간이 넘게 전체 합창을 하는 그 팔십 평 공간에서 합창단들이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여, 연습실이 없어서 팔십 몇 명이 다섯, 다섯 개밖에 안 되는 연습 공간을 그 자기 순번을 기다리기 시간에 이런 공간에서 쉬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게 <laughs> 이게 진짜 이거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요즘 같은 세상에서. 응? 더군다나 창원특례시에서. 저는 그 공간을 보면서 정말 눈물이 날 뻔했어요. 이러, 이러면, 이렇게 해서 이분들이 우리 창원시의 예술을, 예술의 척도를 가늠하는 우리 예술단에 대한 우리 처우, 우리 창원시의 이 처우, 이거 어떻게 평가해야 되겠습니까?
네, 의원님, 어, 저, 제가 뭐 어떻게 반박드리거나 할 말씀이 없습니다. 그 너무나 타당하신 지적인 것 같고요. 저희가 어, 개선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요, 지금, 가, 가, 그 국장님, 아, 우선적으로, 어, 이 문제를 어떻게 어, 개선할 것인지 대책을 세워서 보고해 주세요. 그리고 근본적인 것은 그 공간은 안 돼요. 일 층에, 일 층으로 그 지금 전체 연습실을 뭐, 뭐 옮기겠다 이런 이야기를 그 아까 과장님 잠깐 하셨는데 그거 불가능해요. 그 공간은 좁아서 돼도 안 해요. 팔십 명이 들어가서 연습할 공간이 아니에요. 가보면. 그래서 그 불가능한 이야기고, 또 그 공간은 일 층에 있는 그 공간은 이미 사용 빈도가 높은 이, 임대를 주고 있기 때문에 그걸 사용할 수도 없어요. 어쨌든 간에 연습이 안 돼요. 전체 공간이 안 돼. 안 되는 걸 자꾸 거다가, 어, 이 이야기하는 거는 맞지 않고 새로운 공간을 찾아야 됩니다.
대안이 그거예요. 그 재활용 공간이라 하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예? 지금 진해, 진해 저 문화회관 또 이제 새 진해 아트홀로 이전하지 않습니까? 뭐 그런 공간이라든지, 아, 조금 이따가 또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우리 문화복합 공간도 지금 쉬고 있는데 그런 공간이라든지 여러 공간들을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합창단을 이전시켜 줘야 됩니다. 저 상태 이거는 나 참, 야, 우리 창원시가 이게 저런 우리 합창단의 이 휴게실 그리고 또 전근대적인 이런 그 관리 시스템으로 저렇게 혹사당하고 있는 게 어떻게 언론에서도 이렇게 보도가 안 되고 있었을까? 참 의아스럽습니다. 저는. 예? 예, 반드시 해주시고, 그리고 임시, 지금 당장에 뭐 공간을 어떻게 이전할 수 없으니 임시 대책이라도 세워야 되는데 그게 뭐냐 하면은 지금 울산하고 부산이 어떻게 운영하고 있습니까? 우리 과장님, 울산, 부산 우리 합창단 운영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네, 그 부산과 울산 같은 경우에는 십사 시까지 부산 같은 경우에는 근무를 하고 그 이후에는 개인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울산은 열두 시 삼십 분까지 전체 연습을 하고 그 이후에는 개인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예, 개인 연습을 한다는 말은 어, 그 자기 개인 연습실에 가서 연습을 하든 재택에서 연습을 하든 그렇게 한다는 말이에요. 내 보낸단 말이죠. 왜 거기도 공간 문제 때문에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어요. 왜 연습실이 그것도 없기 때문에, 예? 그 많은 단원들이 연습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을 못하기 때문에 시에서 그냥 프리하게 나가서 연습해라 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 오전에 감독이 지, 지휘자가 얼마든지 체크할 수 있어요. 그 정도 체크 못하면 그거는 능력 없는 지지, 지휘자예요. 전체 연습하면 누가 연습됐고 안 됐고를 키, 기 있는 우리 그 실력 있는 지휘자들은 바로 알 수 있지. 왜 그거를 정근대적으로 그걸 공개 공간도 없는데 사람을 잡아놔놓고 합창단원을 잡아놔고 시간만 허비하게 만들고, 어? 어? 그, 그 곰팡이 그 세균을 들어 마시게 만들고 말이지. 그거부터 빨리 개선하세요. 예, 운영 그거는 금방 할 수 있어요. 예.
네, 검토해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좀 해주십시오.
네.
제가 시간을 썼기 때문에 조금 이따 다시 또 하겠습니다. 예.
네.